엔비디아 CEO 젠슨 황이 중국을 방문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제3회 중국 국제공급망 촉진 박람회 개막식에 참석하며 H20 칩의 중국 수출 재개와 관련해 긍정적인 전망을 밝혔습니다. 황 CEO는 더 고급 칩을 중국에 공급할 수 있길 희망한다고 말하며 미국 당국이 신속히 수출 허가를 처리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는 중국의 AI 기술을 세계적인 수준으로 평가하며 중국의 오픈소스 AI가 글로벌 AI 발전의 촉매제 역할을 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은 반도체 장비 업계 소식입니다. 세계 최대 반도체 장비 업체 ASML이 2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ASML은 순매출 76억 9천만 유로를 기록하며 시장 예상치 75억 2천만 유로를 상회했습니다. 매출 총이익률은 53.7%로 예상 51.9%를 상회하며 견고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3분기 매출 가이던스는 74억에서 79억 유로로 시장 예상치 82억 1천만 유로에 미치지 못해 다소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뱅크오브아메리카가 2분기 실적을 발표하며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매출은 265억 달러, 순이자수익은 147억 달러로 시장 예상치 146억 달러를 상회하며 4분기 연속 성장세를 이어갔습니다. 일본 소프트뱅크 그룹 회장 마사요시 손과 오픈AI CEO 샘 알트먼은 인공지능 AI에 대한 수요가 끊임없어 더 많은 컴퓨팅 용량을 계속 확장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